MBTI T성향 강한 순위. 16위 열정적인 중재자 INFP, 15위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ENFJ, 14위 사교적인 외교관 ESFJ, 13위 호기심 많은 예술가 ISFP, 12위 선의의 옹호자 INFJ, 11위 재기발랄한 활동가 ENFP, 10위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ESFP, 9위 용감한 수호자 ISFJ, 8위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 ISTJ, 7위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 ESTP, 6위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ENTP, 5위 용의주도한 전략가 INTJ, 4위 대담한 통솔자 ENTJ, 3위 엄격한 관리자 ESTJ, 2위 만능 재주꾼 ISTP, 1위 논리적인 사색가 INTP.